안녕하세요. 주식하는민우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카카오뱅크 호가 창배열 보고 이거 무조건 상방이다 싶어서 대기했는데 거래량이 안 붙어서 당황했습니다. 급하게 변동성 있는 종목 쳐다보다가 새로니스 500원에서 큰 물량 들어올 때 같이 매수합니다. 900원 매도벽을 앞두고 꿈틀거리니 일단 줄 때 매도했습니다. 시초에 갭상승하고 계속 떨어지는 종목은 단 한 번은 먹을 자리 나오니 매수 대기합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는 매수 호가창 잔량을 뚫어져라 집중합니다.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무서워하시는 분들께 힌트를 드리자면 이평선 근처에서는 꿈틀거리는 반응이 옵니다. 기가 막히게 이평선에서 95원의 물량 받치기 들어오고 3,500원의 매수세와 진입합니다. 반등이 나오나 싶었지만 벽이 세워지고 2만주 시장가 매도 물량이 나와서 약익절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 공략할 종목이 안 보이고 미체결이 많아서 여기서 어이없게 수익 전부 날렸습니다. 여기도 이평선 근처에서 시장가 매수와 함께 매수합니다. 매수하자마자 대형 물량 들어와서 익절로 퇴근하나 싶었는데 상도덕 없는 시장가 매도 나오면서 몇 달 만에 한 종목에서 2% 가까운 손실을 봤습니다. 선익시스템도 돌파를 앞두고 큰 물량과 950원에 진입하지만 미체결되더군요. 그래서 일단 놓쳤으니 날아가는 건 구경하다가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주가가 빠질 때는 매도 호가창의 물량을 차곡차곡 쌓으면서 내려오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결과적으로는 손실을 봤는데 매수 타점 공부하기 괜찮은 것 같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이번 호가창은 종목 컨택 후 매수 타점 공부하시는 분들 위해 호가창 분위기를 배속 없이 보여드릴 건데 물량 받치기에 낚이셔서 높게 들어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원하는 타점은 꿈틀거리면서 매수세가 들어올 때 같이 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매도 속도가 줄어들면서 꿈틀거리다가 시장가 매수가 들어오니 매수 진입합니다. 순간적으로 26,750원에 7,700주 쌓이는 거 보면 저처럼 매수대기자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고점 근처라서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려 했는데 2억가량 시장가 매도 물량 나오면서 분위기를 흐리네요. 줄 때 먹었으면 수익이긴 한데 본전까지 기다리다가 막힌다 싶어 약손절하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심리가 흔들렸는지 살짝 뇌동매매 나왔는데 장 초반에 무조건 갈 것 같아서 옆으로 분류해놨지만 미체결되고 원웨이 상방하여 눌릴 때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10억 물량의 매수세와 같이 64,700원에 진입합니다. 계속 체결 안 해주더니 이번에는 체결해 주었네요. 매도 호가창을 보면서 상승이 막힌다 싶으면 본전 손절 준비를 합니다. 64,900원을 매도 호가창을 보면 1억씩 물량이 계속 쌓여 64,800원의 약손실로 나옵니다. 여기도 심리가 무너졌는지 추세가 무너지면 매매하면 안 됐는데 너무 많이 빠진다 싶어 매수대기 중입니다. 순간적으로 매수세 보고 빨려 들어갔는데 아차 싶더라고요. 여기서도 이틱 손실 보고 손절하였습니다. 오늘 마지막 매매 종목입니다. 10시가 다 되어가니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이기 위해 변동성 종목이 생겨 매수대기 중입니다.
제가 매번 언급하지만 76,900원에 큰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떨어질 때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매도 물량은 나오지 않아야 하며 주가 방어가 된다 싶을 때 누군가 저 물량을 쓸어가는 순간이 옵니다. 이 부분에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76,800원의 물량이 쌓였음에도 불구하고 600원에 던지는 물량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큰 매수세와 진입하지만 전부 체결되지 않았네요. 저처럼 생각하는 물량이 76,900원에 잔뜩 쌓입니다. 물량이 체결되었으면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었는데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 매도벽을 앞두고 꿈틀거리길래 매도하고 HTS 종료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원금 대비 1.5% 손실로 마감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매매 기법의 가장 큰 장점이 손실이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은 살짝 말리면서 똥 밟은 날이네요. 내일 마지막 장 복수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